홈플러스 닫혀있어 지금.
열어줘. 제발 열어줘.
지금 뭐해? 아, 네가 하면 진짜 열릴 것 같아.
아, 아, 아,
아!
아! 자, 우리가 여기서 왜 이 지랄을 하고 있느냐?
네.
홈플런 나우래, 홈플런 나우.
와, 네가 좋아하는 런이다, 도윤.
오, 좋은데?
아니, 우리가 지금 여기 엄청난 할인을 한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한돈 삼겹살 이게 구백구십 원 있지?
네. 어.
백 그램에 한돈 삼겹살 구백구십 원에 판대.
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이야.
우와.
에.
바나나 한 개 값이랑 똑같네?
그니까.
와.
이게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참고로 삼겹살 백오십 그램 요새 일 인분에 팔잖아요.
식당 가면 한 만 오천 원 넘지.
만 오천 원이야.
그리고 일단 대형마트에서도 한돈 삼겹살 백 그램이면 거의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사, 사이야.
그러니까 거의 삼분의 일 가격이 지금 팔고 있다는 거야.
오.
어.
이거 오픈런 해야 되는데 근데.
근데 오픈런 왔는데 사람이 없는데.
우리밖에 없냐? 우리 그냥 호들갑이냐?
자, 어디 계세요? 여기 삼겹살 안 사요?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 <laughs> 사람이 없네.
일단은 저기 주차장 쪽으로 들어갈 수 있대요.
어, 입구가 있어요. 들어가 보자.
가보시죠.
오케이.
오, 사람 있다.
그러니까 지금 오픈 전인데도 있어.
현재 경쟁자 여덟 명.
여덟 명?
파악 완료.
이 정도면 우리 빠른 거 아니야, 도윤? 이런 거 잘 알잖아.
이 정도면은 안정권이야.
어. 안정권이야?
안정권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이거 일 인당 일 킬로그램?
어, 일 인당 일 킬로그램 제한이 있어.
음.
어, 그러네.
우리 어차피 삼 킬로그램 살 수 있는 거네.
삼 킬로그램 먹을 거야?
이, 이 킬로그램 정도 살까?
이 킬로그램만 사자.
오케이, 오케이.
다른 사람들 먹어야지.
야, 대단했습니다.
예.
저희는 오픈런 현장이 굉장히 빡세가지고 와, 고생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한돈 삼겹살 이거 사려고 뛰어갔는데 어, 한 삼십 초 만에 동났어요.
네. 아, 뻥이 아니라 진짜 사람들이 이래.
네.
진짜 이래, 진짜로.
<laughs> 저희가 그 내부 촬영이 좀 불가해가지고 찍진 못했는데 엄청나게 치열했다는 거.
이재영이랑 산 거야. 네.
우리 산 거 보여주자.
삼겹살 요 밑에 이 킬로그램 샀어요.
어.
이 킬로그램.
어. 이게 두 팩 샀는데 한 명당 한 팩씩 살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
그리고 이게 그 다 동나고 나서 한 번 더 충전을 해줘.
<laughs> 맞아요.
근데 내가 볼 때 한 명당 한 팩이라고 쳤을 때 백 명도 못 살 것 같아.
그니까.
한 오십 명?
그래서 오픈런을 필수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무조건 해야 돼.
살려면.
특히 이 삼겹살이 제일 핫해요.
무조건 해야 돼.
아까 웃긴 게 저희가 한 명당 한 팩이라 세 팩 집었잖아요 처음에.
네.
근데 우리 두 팩만 먹을 거라서 김도윤이 한 팩 내려놓으려고 하는데 어? 어? 이러면서 어?
<laughs> 맞아.
어? 어?
와, 그때 신이었어, 신.
가져가시더라고. <laughs> 그니까.
나 진짜 신이었어.
자, 그래서 사무실 가서 맛있게 삼겹살 파티 한번 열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자, 고기입니다.
오, 때깔 좋은데 이거 한 돈이야, 한 돈.
한도 암돼지, 암돼지.
이야.
여기 백 그램 써있네. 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 써있네.
어디요?
음.
여기 써있잖아.
오, 그러네.
좋다. 야, 먹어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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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성비 지린다. 참고로 홈플러스 광고 절대 아닙니다.
네.
제 모든 걸 걸고.
홈플러스에서 못 찍게 했어.
아, 그렇네.
<laughs>
<laughs>
겹살이, 겹살이.
아, 형님, 이 아우들을 위해 고기 구워주십니까, 오늘?
네? 어, 뭐 그러죠 뭐.
그러죠 뭐.
냉장이에요, 냉장. 이거 냉동도 아니라 여러분. 이거 식당에 십분의 일보다 더 싸.
그렇지. 고추나 먹어야겠다. 아헤이!
에헤이!
에헤이, 가운데부터 이렇게.
네.
많이 많이!
유후!
One more!
너무!
Oh, baby, one more time.
아헤이!
에헤이!
One more?
One more!
웜! 암돼지! 암돼지! 암돼지!
Let me blow your mind.
오!
야.
아, 이거 암돼지야? 아, 이거 삼겹살이 아니고 팔살이야, 팔?
자.
유후!
야호!
제가 할게요, 형, 이제.
네.
뭐야?
내 노력은 봤지?
야, 마늘이랑 튀겨버릴까, 몇 개?
어, 좋아, 좋아. 마늘기름.
삼겹살에, 삼겹살에 마늘향 좀 입혀?
입혀!
야, 김치 넣어버려?
넣어버려. 고기채로 넣어버려.
가운데 넣어버려! 으아! 끓어오른다, 끓어올라.
먹자!
뭐 돼?
먹자. 이게 그 유명한 구백구십 원 삼겹살이라고?
구구공.
음.
자, 고기는 잘 익었습니다, 아주.
오.
맛깔나게.
쌈 갑니다.
간다잉. 어.
음, 음, 음.
간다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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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는데?
음.
음, 음. 싼 게 비지떡이다? 하! 여기서는 안 통합니다.
살코기도 꽤 부드럽고 그냥 먹어본다.
음.
한돈 암돼지야?
음, 부드럽지?
음.
원래 이 질 안 좋은 고기들은요, 이 살코기가 좀 퍽퍽해요.
음, 너무 좋아.
구백구십 원이면, 아, 훌륭하지. 감사히 먹어야지, 이 정도면.
거의 다이소야.
다이소보다 싸.
음, 음.
음.
아, 뜨거워. 예, 예, 여기 있는데 뜨거워.
음. 입에 시키면 돼.
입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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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인간 한돈 리재영 인정한다.
<laughs> 근데 다들 알고 이렇게 온다.
대대적으로 홍보했나?
아니, 왜냐면은 내가 이거 어디서 봤냐면 저 맨날 그 네이버 뉴스를, 주요 뉴스들을 봐요.
아. 음.
음.
근데 거기 며칠 전부터 계속 떠있더라고. 약간 아, 이거 먹방 할 때 이거 해볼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음.
음.
그렇게 그 보도자료를 홍보하는 거야.
뉴스를 봐야 되네, 사람이.
뉴스를 그래도 봐야 돼.
뉴스를 봐야 이렇게 또 싸게도 먹고 하네.
막 뭐
뉴스를 봐야지 세상 돌아가는 얘기도 알고 이렇게 꿀팁도 알고. 난 옛날에 아침마다 와이티엔 틀어놨어. 그냥 아침에 준비할 때.
아니죠. 뉴스를 안 봐도 되죠. 삼대장을 보면 되죠.
그렇지. 뉴스보다 재밌고 뉴스만큼 정보도 주고. 우리 되게 자빨 잘한다. 스스로.
이걸 가로 빼고 이걸 해서 세게 할까 그냥?
이거 완전 파티구만!
가야지 가야지.
음.
케이에프씨 풀 파티팩 이런 것보다 이게 낫다, 나는.
음. 이거 파티지.
인정?
와, 내가 볼 때 한 팩만 사도 셋이 먹을 수 있어.
그렇지.
맞잖아.
음.
사백 그램씩 먹을 수 있는데 이 인분
음.
음.
이상씩인데. 음.
아이씨.
오. 아, 크다.
아이씨. 아, 아, 아이씨.
아, 뭐야?
뭐야, 이거.
뜯겼어.
와, 이제 한 팩 끝난 거야?
예.
이제 시작이야.
진짜 가성비 미쳤네.
음.
음.
그러니까 영상 업로드 시점 이후에도 이벤트 기간이 좀 남았어요.
맞아.
홈플러스 오픈런 해가지고 삼겹살 사면 개이득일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빨리 가셔야 돼요.
음.
그리고 뭐 먼저 온 순서대로 번호표 같은 걸 주는 게 아니라 사실상 거기 입장 후부터 시작이야.
음.
맞아.
맞아.
달리기 대결이야.
달리 대결이야.
어, 스프린트 오지게 해야 돼.
맞아.
미리 그 홈플러스 구조를 좀 파악을 하시고 그렇게 해야지.
<laughs> 그 정도까지 해야 돼?
어디인지 모르잖아.
몸통 박, 몸통 박치기 연습도 해야 돼.
어.
혹시 다른 오픈런 해보신 적 있으세요?
어?
저는 많죠. 저는 많은데 두 분은 없지 않아요?
난 촬영할 때.
사랑 빼고 개인적으로.
와, 나 진짜 한 번도 없어.
나도.
근데 이거 촬영하면서 나는 오픈런 그래도 인생에 경험해봤잖아.
나도.
우리 그 런던 베이글 뮤지엄도 오픈런이었지.
예. 우리 대만에서 식당도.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제 개인적인 삶에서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딱히.
어, 해봤잖아.
근데 그런 단점도 있어. 진짜 막 하루 전부터 막 텐트 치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잖아, 예전에.
맞아.
그거 오바, 그거 도로 점거야, 그거 인도 점거라고.
해봤지. 그거 그래서 좀, 그것도 문제가 많아. 나 옛날에 해봤는데
너 뭐 했어? 너 텐트 쳤어?
우유 박스 들고 와서 거의 앉아서 기다려, 밤새.
그 정도는 그냥 귀엽게 봐줄만 하지.
뭘 위해서?
신발.
되팔래 말라고?
아니, 내가 신으려고.
신발이 뭘 위한 거야?
갖고 싶으니까.
뭐?
뭐?
아, 멋! 멋 and 자기 만족.
무슨 신발이었어?
와, 그때 그 뭐였지?
아, 그것도 기억 못하네. 네가 그 밤새 기다린 것도 그 가치 없다니까?
아니, 꽤 많아가지고 그렇게 한 적이 <laughs> 여러 가지 있는데 나이키였어, 아무튼.
아,
근데 떨어졌어.
그렇게 했는데?
어, 그렇게 떨어졌어.
와.
하지만 그 정도의 열정을 가지고 뭔가 한다는 거를.
음, 다음에 노력은 펌, 폄하하지 않을까?
근데 제가 그 여기 삼겹살에다 제가 김치 올려가지고 쌈장 찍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laughs> 왜 제 노력을 폄하하셨어요, 방금?
나 한 거였어? 아, 그냥 우연히 올라가 있는 줄 알았어, 김치가. <laughs>
아니 아니 나
야, 너 같은 애가 제일 나빠.
그래, 야, 네 오픈런 할 때 새치기 하는 애 같아.
새치기 하는 애 같잖아.
어.
야, 온더락으로.
야, 밀키스 온더락.
응.
밀더락. 아, 탄산 좀 빠졌다, 많이.
이거 땀이에요? 기름이에요?
땀. 당신들 고기 맛있게 구워주려고 저렇게 땀 흘리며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의 땀이 헛되이 하지 않도록 맛있게 먹습니다. 재영 씨 거 여기 만들어놨습니다, 제가.
아, 감사합니다. 마늘까지 얹어서 그냥.
오.
음.
음!
아, 고기 많네.
엄청 많아.
개 많은데?
두 팩이면 사 인 가족이 먹을 수 있겠다, 사 인 가족.
다른 가족 이틀 먹어요.
이 킬로그램.
이거 한 팩으로도 사이사이 먹을 수 있어.
와, 너 내일 떠나지?
음.
와!
배신자.
배신자. 오! 진짜 배신자야, 이 정도면.
다들 떠나잖아요.
음.
전 안 떠납니다. 저 혼자 자리를 지킨다고요.
어디, 어디지, 그게?
오늘 우리 삼대장 영역을 지켜야지, 나라도.
그럼 이 사무실에 계속 있어, 휴가 기간 동안.
맞아. 집에 있을 거잖아. 딴 거 할 거잖아.
그럼 저 휴무수당 줘.
<laughs> 그냥
주유수당?
아, 근데 양 진짜 많아. 난 솔직히 더 그만 먹어도 돼.
이러면 거기 오픈런 해가지고 막 달려가가지고 그 삼겹살 못 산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렇게 남기면.
쟁여놨다가 먹는 거죠. 저도 먹을 거예요. 내가 아침 일찍 갔어. 나 거기 아홉 시 이십 분에 도착해서 불 다 꺼져 있는데.
저 그리고 한식, 한식을 주로 먹습니다.
아, 어머니가 계시죠? 아, 아.
아, 뜨거.
어때 이 정도? 됐어 됐어 됐어.
여기까지만 해도 돼.
이 차전!
자, 김치는 다 구워놨고 여기다가 컵라면에 우리 고기를 먹자.
야.
이거 마지막 고기로 가시죠.
네.
아.
이거 아시는 분?
어, 구우세요.
뭐 수화예요?
고, 고기 올리세요. 그게 뭔데?
요즘 유행하는 춤이야. 이제 곧 뜰 거야, 인스타에.
뭐, 뭐 이래?
아, 나 이거 화상 입은 것 같아.
아이,
아, 화상은 아니지, 형.
형이 화상이다, 화상.
자가 불타면 자화상.
자.
안 돼!
아, 지금 가라앉았잖아.
안 돼!
아니야?
이런 게 진정한 테토 아니야? 어떤 분이 나한테 뭐, 뭐 테토인 척하는 애견이라고 하더라.
와. 아, 그것도 있던데. 나 최근에, 최근에 봤던 댓글 하나 있거든? 저 가운데 있는 사람 먹는 건 잘 먹는데 미식가인 척 지린다. 땀땀.
왜 이렇게 미식가인 척을 해?
아, 나는 그냥 평소 말하는 대로 말하는데 이분이 미식가로 느끼셨나 보네. 그러니까 이런 댓글을 남기는 거 아닐까? 난 그냥 평소 그냥 하던 대로 했는데? 그거네. 아, 미식가네? 아, 근데 넌, 아, 나보다 잘생기고, 이거 힘도 세고, 아, 아 키도 크고, 아, 아, 마음에 안 들어. 악플 써야겠다. 이거네.
미식가인 척 지리네. 땀땀. 이렇게 한 거야?
그렇지.
아, 형 텐션 왜 그래?
어?
갑자기 왜 그래?
아, 따가워가지고. 어! 괜찮았어.
아유, 이러네.
아이,
어, 얼굴 방금 튀었어.
어.
와, 근데 니네 진짜 감없다.
왜?
어? 이런 모습을 여자들이 귀여워해요.
아, 이...
컨셉 잡은 거 아니야.
컨셉 잡은 거라고? 아니, 컨셉을 뭐 한 시간 동안 잡어.
그래. 난 이거 핥아먹을 수도 있어, 지금.
해봐, 해봐.
이미 컨셉 잡았는데 그걸 버리냐?
그것도 맞네.
모성애 자극한 거 아니야.
모성애?
그래.
아니, 나이가 몇인데 모성을 자극해.
아니, 근데 저희 어머니 계시잖아요.
야, 라면 불어!
어?
아, 라면 다, 다 불었겠다.
라면 있었지?
컵라면.
와, 진짜 지리겠는데? 난 김치 도시락.
역시 김도. 김도윤. 김치 도시락 윤. 아, 먹기 싫어졌어. 이거 갑자기 그때 그, 그 생각났어.
뭐?
신라면 두 박스 먹은 거.
아!
아.
갑자기, 갑자기 그 생각이 확, 그 냄새가 그때 그 냄새가 났어.
아, 그거 왜 말해? 아,
아! 먹기 싫어. 이거 먹어라.
아, 시, 아 싫어.
나랑 바꾸자.
아, 싫어. 내 거 냄새 맡아봐.
아, 이거 훨씬 낫다. 아, 아, 이,
음.
우리 디엔에이가 이제 거부해, 신라면.
아, 그렇네. 아, 씨.
음!
불어다 좀 근데.
맛있어, 근데. 라면을 잘 안 먹었어.
어, 나도.
그래도 맛있다. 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씻지도 않고 그냥 먹어. 그냥 산 다음에 바로.
그거 식다 나온 거예요.
<laughs> 세척 깻잎. <laughs> 아, 잠깐만. 이게 세척이 안 되는데?
세척이면 진짜 큰 건데.
길이가 세척이 안 돼. 그만 좀 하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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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라면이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역시 고기는 라면이지.
역시!
역시 고기는 라면이지.
이건 어때? 고기에 라면 쌈장까지 찍어서 맛잘알 인정?
와, 쌈장라면? 인정.
음.
어?
와, 더워.
근데 이렇게 팔면 남는 게 있나?
약간 손해보는 거 아닐까?
아니지. 근데 우리같이 평소에 뭐 이렇게 삼겹살을 별로 사다도 먹지 않은 사람들이 괜히 가서 사 먹잖아.
근데 이거 팔아서 남는 게 마이너스일 거란 거지, 내 말은.
아,
삼겹살만 따졌을 때.
삼겹살만 따졌을 때 마이너스 있는데.
우리 근데 가서 김치하고 쌈하고 이런 거 다 샀잖아.
그러니까 라면도 사고
이렇게 되는 거지. 이득이지. 우리 장본 게 칠만 얼마였는데.
그걸 노리는 거네.
그치?
이 차전 하고 끝이야?
박수 칠 때 떠나라?
많이 먹어서. 박수 칠 때 떠나가 영화예요. 아세요?
음, 나 봤어.
알지.
차승원 주연 영화입니다.
음, 맞아. 근데 그 멘트 진짜 좋은 것 같아.
박수 칠 때 떠나라?
박수 칠 때 떠나라. 그게 어렵잖아, 사실.
어렵지. 박수 더 받고 싶잖아.
그렇지. 그 박수에 심취해가지고 떠나면 안 돼.
아, 또
그 박수가 거짓 박수일 수도 있잖아.
그 박수 치지도 않았는데 친 것처럼 생각하고.
어, 이런 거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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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아. 이거 속으면 안 되지. 그냥 꺼지라는 거잖아, 사실. 야, 진짜. 야, 거기까지 하면 됐어. 와! <laughs> 이런 거. 야, 도윤. 너 진짜 재밌다. 야, 이런 거 다 거짓 박수잖아.
그런 거. 이거 알아? 귀신 박수.
알지? 거꾸로 안 돼, 귀신은. 다 행동을.
응.
어우, 근데 여기 실내에서 구워 보니까 기름이 아주. 고기는 고깃집 가서 먹자.
다들 지쳤네.
어, 은근 많다. 너 깨, 깨달았어. 이거 가성비 진짜 개지린다.
살만하다?
무조건 사야 된다. 가성비 따지시는 분들은.
그리고 제 텐션이 원래 이게 원래 텐션이에요. 제가 방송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오바를 하는 거지. 정말 난 열심히 하는 거야. 그래서 기쁜 일일 때나 슬픈 일일 때나 저는 카메라 앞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진짜 멋있다.
꺼지라는 건가요? 심지어 귀신 박수?
야, 진짜 이것만 먹어도 끝나겠는데?
음.
와, 배부르다.
많이 먹었다. 고마워라. 많이 먹었다.
많다니까.
야.
음.
하, 여름에 또 삼겹살 많이 먹어줘야죠.
왜? 원기 보충.
원기 보충도 되고.
음.
와, 우리 휴가 전 이게 마지막 먹방이야.
와,
디톡스 좀 해야겠다, 이것만 먹고.
지렸다. 근데
화요 먹방 맛있네 그래도.
삼겹살 좋아하는데? 그래도 싸게 먹었다.
음. 음.
오.
음.
아, 맞아. 콜라 드실 분. 아, 이거 맛이 진짜 지리겠는데? 아, 고생했다.
음.
우후! 어?
좀 아쉽다.
<laughs>
와, 진짜 배부르다.
그래도 아침부터 오픈런 해가지고 진짜 싸게 싸게 사가지고 굉장히 이득 보면서 먹긴 했네요.
음.
아, 여러분들도 뭐 품목들 뭐 찾아보시면 뭐 싸게 파는 거 많으니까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타봉.